엘지의 채용 분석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자기소, 자기소개서 분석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뭐 LG그룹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가고 싶은 기업 중에 하나고, 따라서 요 지금 바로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시고 빨리 어떤 키워드를 잡아서 어떻게 작성을 해야겠다라는 거를 확인하시면서 작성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내용은 제가 채용 분석에서 담아드렸으니까 그 채용 분석편을 참고하시면서 키워드를 머릿속에 담아두시길 바라겠고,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. 이 자동차 역시 엘지는 십 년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, 사실. 그러니까 지금 인천에다가도 개발하고 있고, 엘지웨이를 꼭 머릿속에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정말 내 전공은 뭐였고, 그리고 엘지에서 내 전공이 어떠한 형태로 접근할 수 있을 것이고, 자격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산업이랑 이 기업 그리고 이 직무에 대한 관심 정도를 어필할 수 있는 도구이지, 이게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을 밝혀내는 수단은 될 수 없다라는 걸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